안녕하세요, 여러분. 혹시 요즘 거울 속에 비친 내 모습이 마음에 들지 않아 한숨 쉬어본 적 있으신가요? 그동안 건강을 위해 이런저런 노력을 하곤 있었지만 외모를 너무 신경 안 썼나? 이런 생각이 드는 요즘입니다. 나이가 들수록 신체 건강과 정신 건강이 매우 중요한데요. 건강 외에 외모와 옷차림이 내 자존감과 삶의 질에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치는지 생각해 보신 적 있으신가요? 오늘은 왜 나이 들수록 외모와 옷차림에 신경 써야 하는지 그 이유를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하시면 작은 변화로 자존감을 높이고 인생을 빛나게 만드는 비결을 발견하실 수 있을 겁니다. 외모가 주는 첫인상의 힘은 생각보다 큽니다. 사람들은 종종 겉모습을 통해 상대를 판단하곤 하죠. 깔끔하고 단정한 차림의 사람은 자연스럽게 신뢰와 호감을 얻는 반면 지저분한 외모나 신경 쓰지 않은 차림새는 부정적인 인상을 남길 가능성이 높습니다. 여러분도 아마 경험해 보셨을 거예요. 길을 걷다가 잘 정돈된 모습의 노인을 보면, 아, 저렇게 멋지게 나이 들고 싶다는 생각이 들죠. 반대로 옷이 낡고 흐트러진 모습의 노인을 보면 안쓰러운 감정이 들기도 하고, 나도 저렇게 보이면 어떡하지? 하는 두려움을 느낄 때도 있을 겁니다. 그만큼 외모는 단순히 나를 위한 것이 아니라 내 주변 사람들에게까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깔끔하고 단정한 차림새는 사람들로 하여금 편안함과 존중을 느끼게 하고 그 관계 속에서 나도 더 자신감 있게 행동할 수 있는 힘을 얻게 됩니다. 또한 외모는 상대방과의 관계를 시작하는 문을 열어주는 역할을 합니다. 첫 만남에서 외모가 주는 인상이 긍정적이라면 대화나 관계에서도 좋은 출발을 할 가능성이 높아지죠. 물론 외모만으로 모든 관계가 결정되지는 않겠지만 첫인상을 좋게 만들 수 있는 요소로 외모의 중요성을 무시할 수는 없습니다.
더 나아가 외모에 신경 쓰는 것은 단순히 타인을 위한 것이 아니라 스스로에 대한 애정과 존중의 표현이기도 합니다. 내가 나를 사랑하고 아낄 때 그것이 겉으로 드러나 주변 사람들에게도 전해지는 것이죠. 결국 외모를 가꾸는 작은 노력 하나가 내 삶을 긍정적으로 변화시키는 출발점이 될 수 있습니다. 외모를 관리한다는 것은 결코 고가의 명품 옷을 입거나 화려하게 치장하라는 뜻이 아닙니다. 오히려 깔끔한 외모와 단정한 차림새가 더 중요합니다. 정돈된 헤어스타일, 적절한 피부 관리, 깨끗하게 다려진 옷차림 등 사소하지만 기본적인 부분만 신경 써도 타인에게 좋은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이는 단순히 외형적인 아름다움을 넘어 자기 자신을 아끼고 존중한다는 메시지를 전달하는 강력한 방식이기도 합니다. 외모를 가꾸는 행동 자체는 단순히 겉모습을 위한 것이 아니라 정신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우울하거나 무기력할 때 샤워를 하고 깔끔하게 옷을 갈아입는 것만으로도 기분이 한결 가벼워지는 경험, 다들 해보셨을 겁니다. 사람의 기분은 환경과 행동에 민감하게 반응하기 때문에 이런 사소한 변화가 우리의 마음 상태를 크게 바꿀 수 있죠. 어떤 분들은 집에서 간단히 머리를 다듬고 립스틱 하나만 발라도 자신이 조금 더 나아 보인다는 생각에 기분이 밝아졌다고 말합니다. 이처럼 외모를 가꾸는 작은 행동은 자기 자신에 대한 긍정적인 인식을 형성하게 하고 그로 인해 자신감이 생기고 삶에 대한 의욕도 함께 올라갑니다. 특히 외모 관리의 효과는 남녀를 불문하고 모두에게 동일하게 나타납니다. 남성분들도 세수 후 깔끔한 면도만 해도 한결 상쾌한 기분을 느끼곤 하죠. 이러한 변화는 나 자신을 아끼고 돌보는 시간이 단순히 외형적인 변화에 그치지 않고 정신적으로도 큰 만족감을 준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외모를 가꾸는 것은 특별한 날에만 하는 것이 아니라 매일 나 자신을 위한 작은 투자라고 생각해 보세요. 매일의 이런 사소한 노력이 쌓여서 자존감이 높아지고 내가 내 삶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고 있는지를 스스로 깨닫게 해줍니다.
결국 외모 관리는 몸과 마음을 동시에 건강하게 만드는 가장 쉽고 효과적인 방법 중 하나라고 할 수 있습니다. 나의 정체성과 역할을 보여주는 중요한 언어라는 점입니다. 옷은 단순히 몸을 감싸는 것이 아니라 내가 누구인지, 어떤 역할을 하고 있는지를 표현하는 강력한 도구입니다. 깔끔하고 내가 맡은 역할에 맞는 복장은 다른 사람들에게 안정감을 주고 내 자신에 대한 신뢰와 타인의 존중을 자연스럽게 이끌어냅니다. 옷은 나를 돌보는 태도를 보여줍니다. 나를 잘 돌보는 사람은 다른 사람에게도 존중받기 마련입니다. 제가 좋아하는 교수님이 하신 말씀인데요. 이 말처럼 옷차림은 단순히 외적인 꾸밈을 넘어서 내가 나 자신을 얼마나 소중히 여기고 돌보고 있는지를 드러내는 상징이 됩니다. 예를 들어 깔끔하게 다림질된 옷을 입고 단정한 모습을 유지하면 이 사람은 자기 관리를 잘하는 사람이구나라는 인식을 자연스럽게 얻게 됩니다. 반면 흐트러진 옷차림과 정돈되지 않은 모습은 나도 모르게 부주의하거나 신뢰하기 어려운 사람이라는 인상을 남길 수 있죠. 옷차림은 또한 사회적 역할과 책임을 표현하는 방식이기도 합니다. 결혼식장에서의 단정한 정장, 공적인 자리에서의 격식 있는 옷차림 등은 내가 그 자리를 얼마나 중요하게 생각하는지를 드러내는 동시에 타인에 대한 존중을 보여주는 신호로 작용합니다. 더 나아가 옷차림은 나 자신의 정체성과 개성을 표현할 기회이기도 합니다. 중년이 되면 흔히 이 나이에 무슨 멋을 부리냐라는 이야기를 듣기도 하지만 이제는 나를 위해 그리고 나의 삶을 존중하기 위해 옷을 입는 나이가 아닐까요? 내가 입고 싶은 옷을 입고 나를 표현하는 방식을 찾는 것이야말로 자신감과 자존감을 높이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결국 옷차림은 나의 정체성과 가치를 드러내는 동시에 타인과의 관계에서 나에 대한 긍정적인 이미지를 심어줄 수 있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그렇기에 옷을 통해 나를 더 잘 표현하고 더 건강한 관계를 만들어가는 노력을 기울여 보세요.
이것이 단순한 옷차림 이상의 의미를 가지는 이유입니다. 그렇다면 외모와 옷차림을 가꾸기 위해 어디서부터 시작해야 할까요? 사실 거창한 준비나 큰 비용은 필요 없습니다. 작고 사소한 변화만으로도 충분히 큰 효과를 얻을 수 있죠. 오늘 당장 실천할 수 있는 간단한 방법들을 소개합니다. 미용실에 가서 머리를 깔끔하게 다듬는 것부터 시작해 보세요. 지저분한 헤어스타일은 본인의 인상에 큰 영향을 미칩니다. 단정하게 정돈된 머리는 사람들에게 신뢰감을 주고 자신 스스로도 상쾌하고 깔끔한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만약 미용실에 갈 시간이 없다면 집에서 간단히 빗질을 하거나 머리를 고르게 다듬어 보세요. 피부 관리는 복잡할 필요가 없습니다. 세안 후 간단히 보습 크림을 바르는 것만으로도 청결함과 생기를 유지할 수 있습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피부가 건조해지기 쉽기 때문에 꾸준한 관리가 피부 건강과 외모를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됩니다. 햇볕이 강한 날에는 가벼운 자외선 차단제를 바르는 것도 잊지 마세요. 오래된 옷이나 입지 않는 옷은 과감히 정리해 보세요. 옷장에 여유가 생기면 깔끔한 옷을 준비하고 코디하는 데 도움이 됩니다. 꼭 비싸거나 화려한 옷일 필요는 없습니다. 깨끗하고 잘 다려진 옷만으로도 단정하고 정돈된 인상을 줄 수 있습니다. 옷을 정리하면서 계절에 맞는 옷을 준비하고 자신에게 어울리는 색상과 스타일을 찾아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밝은 표정과 올바른 자세는 단순히 외모를 넘어 전체적인 인상을 좌우합니다. 거울을 보며 미소를 연습하고 허리를 꼿꼿이 세운 채 어깨를 펴는 습관을 들여보세요. 자신감 있는 자세는 타인에게 긍정적인 인상을 줄 뿐만 아니라 스스로도 활기찬 기분을 느끼게 해줍니다. 외모 관리의 기본은 청결입니다. 샤워를 하고 깨끗한 옷을 입는 것만으로도 자신감이 올라가죠. 또한 은은한 향수를 가볍게 사용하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나의 향기는 타인에게 나를 기억하게 만드는 특별한 요소가 될 수 있습니다.
옷차림에 변화를 주고 싶다면 작은 소품을 활용해 보세요. 예를 들어 깔끔한 스카프, 세련된 안경, 적절한 액세서리는 전체적인 스타일을 한층 더 돋보이게 만듭니다. 이처럼 사소한 변화만으로도 큰 변화를 경험할 수 있습니다. 오늘 당장 거울 앞에 서서 한 가지 작은 행동이라도 시작해 보세요. 작은 노력이 쌓이면 어느 순간 달라진 나를 발견하게 될 겁니다. 외모를 가꾸는 일은 단순히 외형을 변화시키는 것이 아니라 나 자신을 소중히 여기고 돌보는 첫걸음입니다. 마지막으로 외모와 자존감은 깊게 연결되어 있다는 점을 강조하고 싶습니다. 우리는 종종 내 모습을 거울로 보면서 스스로를 평가하곤 합니다. 만약 거울 속에 내 모습이 초라하고 정돈되지 않은 상태라면 그 모습이 우리의 감정에 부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자존감까지 낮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외모를 조금씩 가꾸다 보면 상황은 완전히 달라집니다. 단순히 머리를 깔끔하게 다듬거나 밝은 색상의 옷을 입는 작은 변화만으로도 나는 나를 소중히 여긴다는 마음이 자연스럽게 생기죠. 이런 태도는 단순히 외형적인 변화에 그치지 않고 삶을 대하는 자세와 마음가짐에까지 긍정적인 영향을 미칩니다. 외모 관리와 자존감의 관계는 과학적으로도 뒷받침됩니다. 한 연구에 따르면 스스로 외모에 만족하는 사람일수록 사회적 관계에서 자신감을 보이고 도전에 적극적이라는 결과가 있습니다. 이는 결국 삶의 질 향상으로 이어지며 긍정적인 자아 이미지를 형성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특히 나이가 들수록 외모와 자존감의 연결은 더 중요해집니다. 많은 분들이 나이가 들면서 내가 예전 같지 않다며 스스로를 낮추는 말을 하곤 하죠. 하지만 내 모습에 조금씩 신경 쓰고 내 자신을 돌보기 시작하면 늙어간다는 두려움 대신 성숙해지는 아름다움을 발견할 수 있습니다. 외모를 가꾸는 일은 단순히 타인을 위한 것이 아니라 나를 위한 셀프 케어의 과정입니다. 헤어스타일을 바꾸거나 피부를 정돈하거나 단정한 옷을 입는 작은 행동들이 나는 내 자신을 사랑한다는 메시지를 스스로에게 전하게 합니다.
이런 작은 실천들은 자존감을 높이고 삶에 대한 긍정적인 태도를 만들어주는 중요한 출발점이 됩니다. 결국 외모 관리란 나 자신에 대한 존중과 애정을 표현하는 행위입니다. 내가 나를 소중히 여길 때 그 마음은 자연스럽게 타인에게도 전달됩니다. 이것이 자존감이 높아지고 관계와 삶의 질이 함께 좋아지는 이유입니다. 여러분, 지금 거울 앞에 서서 스스로에게 물어보세요. 나는 내 모습을 사랑하고 있는가? 만약 그렇지 않다면 지금부터라도 작은 변화로 시작해 보세요. 자존감은 그렇게 한 걸음씩 쌓아 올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외모와 옷차림은 단순히 겉모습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이는 자신을 돌보는 태도와 삶을 대하는 마음가짐을 보여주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작은 변화라도 꾸준히 실천하다 보면 어느새 자존감이 높아지고 내 삶이 훨씬 더 빛나고 있다는 걸 느낄 수 있을 거예요. 오늘 말씀드린 내용들이 여러분의 삶에 작은 동기부여가 되었길 바랍니다. 나 자신을 사랑하고 아끼는 그 첫걸음을 지금 시작해 보세요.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더 흥미로운 주제로 찾아뵐게요. 여러분의 하루가 행복으로 가득하길 바랍니다.